아, 야, 궁수 이거 뭔데? 야, 잠깐만. 야, 이거 탈출 뭔데? 야, 여기. 야, 잠깐만. 야, 이거 여기가 아니잖아. 야, 위로 가야 되잖아. 위로. 아니, 저기요. 자, 여러분, 다크앤다커 북미 서버 게임 플레이 들어갑니다. 일단은 지금 궁수인데 궁수 여태까지 플레이해본 결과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괜찮기는 한데 근데 공격이 너무 좀 짤짤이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더라고요. 가장 빡쳤던 게 근접 캐릭한테 잔 데미지 겁나 넣었는데 한 방 두 방 크게 맞을 때 진짜 피 훅훅 달더라. 내가 치는 건 피 안 다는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있어요. 근데 뭐 이 게임 자체에서 원거리로 게임 플레이 하려다 보니까 이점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멀리서부터 칠 수 있다는. 스킬은 지금 현재 여기 사냥 덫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안정된 자세 이것까지 좀 하면은 달라지겠죠. 여기 뭐 머리 주는 피해량 증가인데 헤드샷 맞춰야 되잖아. 이거 바닥에 표시되는 거, 이거 붉은색 20m 이내 플레이어, 이것도 조금 좋은 것 같고요. 다리에 맞추면은 피해량 증가하고 이동속도 감소시킨다는데 뭐 이거는 한 방 맞춘 다음에 뭐 막 도망다니면서 놀라는 건가? 덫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제대로 써보지는 못했습니다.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조금 게임 플레이를 더 빡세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궁수로 게임 플레이를 go go. 이거 스킬 한 번에 공격 많이 하는 게 희귀활 들면은 되는 거거든요. 이것 좀 좋더라. 열고. 와, 저 바깥에 막 발소리 들리는 거 봐봐. 여기 발표시 여기 이렇게 있잖아. 몬스터들 상황 보소. 여기에서 저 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거든요. 나가는 곳이. 궁수를 한번 go go. 이거를 딱 한 다음에 헤드를 맞춰야 되는데, 오야, 오케이. 이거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가까이서 공격을 피하는 게 아니라 거리 조절만 하면 돼가지고 그 헤드샷 맞추면 데미지 확실히 많이 들어가더라. 근데 이제 이거 화살통 채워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이득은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야, 헤드샷 한 방에 컷나는데? 이게 희귀혈인가? 오케이. 일단 아이템 파밍하고요. 그래도 약간 보정이 있어가지고 대충 근처에 있으면은 알아서 맞습니다. 오, 좋은데? 야, 내가 이거 그 데미지 안 들어갔던 거는 꿀인화를 들고 있었어서 그런 건가? 또 발표시 있죠? 몬스터 있다는 표시. 들어와. 특히 얍. 아, 몸통 박치기. 헤드샷. 오케이, 좋고 헤드샷. 예. 아무것도 못하죠. 조롱하기 달인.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데 이거 초보가 좀 잘하는 활 캐릭 만나면 진짜 쫓아다니다가 끝날 것 같아요. 특히 아까 그 이속 감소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거 쏘고 완전히 그냥 놀리는 플레이, 조리돌림 이런 것도 가능해 보이더라고. 공격할 때만 살짝만 피해주면 되거든.
얍. 골드하고 저기 퀘스트 하러 갑니다. 여기 중앙에 상자 발표시. 뭐 임마. 오케이. 뭐야. 뭐야 저 원거리. 마! 뭔데 너네. 야 뭐야. 야 사방에서 후드려 패는데? 뭐야. 아파. 아파 씨. 오 시겁했네. 여기 사람 보이죠? 물약 한번 먹어주고요. 보의 성소 이거하고 재빠르게 고고. 레버 작동. 아! 아, 탄 다음에 여기서 해야 되나봐. 야 다시 내려봐봐. 여기서 요렇게 작동시키면 올라가겠지? 올라왔다. 예. 야 얘는 옷차림이 좀 다른데? 오씨. 오케이, 구르기로 피하기. 오씨. 야 원딜부터 조져. 오케이. 야 봤냐? 형들? 이게 숙련된 궁수의 힘이지. 여기서 헤드. 얍. 오! 야 근데도 안 죽어. 얘 왜 이렇게 세? 뭔데? 죽어 이 새끼야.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구르기 구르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걸 결국 잡는다잉. 해골 투사. 오! 파템. 야 꼴에 그래도 일반 몬스터하고 다르다고 파템 바로 주는 거 보소. 가운데 상자. 이거 먹고 나가면 되겠죠? 아 잠깐만. 야 일반 열쇠 필요하대. 아 몬스터 잡아야 되나 보다. 뭐야 쟤. 아싸 바로 이김. 야 너 뭐 열쇠 가지고 있는 거 있니? 나 몹인 줄 알았잖아. 쟤 너무 못해가지고. 어? 그냥 일반 몬스터 취급. 근데 이거 가운데 상자 열어야 되는데 큰일났다. 야 잠깐만, 원딜들의 싸움인데? 아 야 잠깐만. 야. 아, 야 잠깐만, 2대1이잖아 지금.
헤드. 쟤 뭐냐? 쟤 왜 페널티냐? 쟤 저기서 피 다냐? 그 멍청한 놈. 쟤 뭐하는 거냐? 아, 쟤 퀘스트 못하겠다. 핵멍청인데? 잠깐만, 야. 탈출 어떻게 해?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 야, 이거 탈출 뭔데? 야, 여기. 야, 잠깐만. 야, 이거 여기가 아니잖아. 야, 위로 가야 되잖아. 위로. 야, 위로 어떻게 가는데? 위로 어떻게 가? 야, 잠깐만. 야, 탈출이 여기가 아니야. 뭐야, 이거? 뭐야? 야, 탈출! 뭔데? 탈출 비석 어딨는데? 아니, 이기기를 했는데. 아니, 야, 잠깐만. 야! 파밍 완전 좋았는데. 아니, 저쪽에 왜 없는데? 아니, 저기요! 아, 이거 뭔데? 아, 진짜 개억울하네, 진짜로. 탈출 비석 왜 없는데? 아, 진짜 개빡친다. 와, 다시 할게요. 와, 씨, 화나네. 6명 적. 컷. 거리 피해 감소. 너무 멀면은 데미지 제대로 안 들어간다는 거겠죠? 자, 살짝쿵 피하고. 뭐야 저거. 들어와. 피하고. 야, 잘 피한다잉. 이게 궁수의 이점이죠. 공격을 피하기가 감만 잡으면 되게 쉽습니다. 인정? 오케이, 파템. 뭐야 너. 이 벌레 새끼야. 잡고, 잡고, 오케이. 나는 원딜이지. 우리나라 원딜. 나 원딜. 뭐야? 잠깐, 기절시킬. 야, 잠깐만. 아. 야, 궁수 이거 뭔데? 야, 바로 그냥 거리 줄여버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되지는데요? 아, 이거 더 필요한 거 더? 잠시만요. 아, 이거 잠깐만 좀 보자. 에이, 나가. 그만 봐. 아, 다시 가봐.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궁수의 제대로 된 힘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빠른 파밍 보여준다. 오케이. 여기서 열쇠랑 이런 것도 한번 본 다음에 빨리 가운데 가가지고 저거 퀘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살통도 지금 12개, 아까는 15개였는데 확실히 고등급 무기 좋은 게 있죠?
해골. 아, 잠깐만. 오케이. 여기서 무기 바꾸고 좁혀기, 뚝배기. 가까이 붙을 때는, 원거리로 할 때는 이걸로. 이거 어떤데? 무기 swap. 이번에 좀 잘 좀 해보자. 검으로 바꾸고. 이게 칼질은 빨라서 좋기를 한데 근데 위험 부담이 있죠? 적 사정권에 나도 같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궁수로 하면은 얍삽하게 원거리 가능. 오기 전에 좁히기 가능. 이게 원거리가 너무 좋으니까 발수 제한이 있죠. 쑤시기. 오케이. 여기서 뚝배기, 뚝배기 완료. 근데 이거 궁수를 근거리에서 좁히는 거는 되게 쉬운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여기 나가면은 무서운 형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또? 미라. 오케이. 야, 잠깐만. 얍. 뚝배기. 저기요, 미라님. 혹시 열쇠 안 가지고 있어요? 여기 어디 막 걸려있던데, 열쇠? 아씨. 저 형 세 보인다. 오지마! 오지마, 씨. 뭐야? 오지 말라고 했다. 중간에 꼈쥬? 거리 피해 감소. 오야, 잠깐만요. 아, 개 아파. 아씨! 아니, 저기요. 아니, 검을 바꿔 꼈잖아요. 근데 왜 주먹으로 치고 있는데. 아니, 뭐야, 이거 전리품은 뭐 먹지를 못해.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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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템으로 간다. 각오해라. 뚝배기 바로 깨버린다. 내가 부어준다. 아, 개무서운데? 야, 어디까지 쫓아오게. 오지 말아봐. 아니, 야, 잠깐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사람, 사람. 뚝배기. 죽어 이 새끼야. 고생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좋았어. 뭐야. 야, 아이템이 뭐 저따위야. 야, 나 봤냐? 나 봤니? 아. 도주. 안녕. <laughs> 와, 씨. 와, 야, 개 무서웠다. 탈출석. 야, 이게 그 아이템의 힘인가? 아, 진작에 이렇게 할걸. 탈출석 많은데. 야미. 근데 분명히 처음에 할 때는 막 1대1 막 두 번 다 이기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점점 빡세지는 것 같지? 개 무섭네. 자, 여러분. 궁수. 재미는 확실히 있습니다. 근데 근접전으로 가면 확실히 좀 약하고요. 원거리 이점이 조금 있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 빡세다 빡세. 궁수.